그러니까 너무 비싸.
비싸. 우리가 수영복을 1년에 몇 번이나 간다고. 이거 똑같은 거, 그치?
한 번 입으러 가는 거야.
한 3번 입으면 많이 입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사실
패션의 완성!
패션에 완성!
안녕하세요. 송자매 저는 서이고요.
세예요.
자매님들, 우리가 댓글을 봤어.
봐버렸어.
아니, 요즘 브랜드 옷값이 미쳤어.
너무 비싸.
그러니까 비싸.
나도 힘들어요.
나도 힘들어.
그래서 오늘은 지그재그 갓성비 아이템을 골라봤는데요. 바로 가보실게요. 일단 top부터 먼저 보여줄게요. 나이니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또 앙큰 플럼걸이잖아요. 플럼 컬러의 나시 top을 가져왔는데 일단 가격이 17,000원대. 단독으로 입기에도 괜찮고 나중에 레이어링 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코튼 소재로 되어 있는 sleeveless, 특히나 이제 halter neck 스타일을 레이어드템으로도 되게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럼 오늘 일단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고 핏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골라왔어요. 그 다음 제품도 sleeveless인데요. 이거는 살짝 이런 러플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후루룩 흘러 떨어지는 느낌, 모리걸 감성 느낌.
<laughs>
컬러가 약간 차콜기 친구도 있고 화이트도 있는데 두 개 다 컬러가 괜찮은데 저라면은 화이트 컬러를 선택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뭐 액세서리나 벨트 같은 걸 하지 않아도 이렇게 후루루루루 또 어깨 스트랩이 있어서 가져왔는데 괜찮을 것 같아.
딱 세이씨 스타일이네.
올해 또 땡땡이 아이템을 빠질 수가 없잖아요.
어?
귀여운 블라우스예요. 근데 지금 이건 뭐야?
아니, 근데 네가 입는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이거는 너무 많이 가렸는데?
또 모리걸 감성 친구들은 또 너무 이렇게 드러내는 것뿐만은 아니야. 그리고 배꼽을 일단 드러냈으니까 가장 나한테 얇은 부분은 또 드러냈으니까 핏이 괜찮을 것 같은 거야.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귀엽게 콩단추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리본 느낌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도 좋고 살짝 퍼프 있어가지고 귀염지게 하는 그런 느낌까지 난 너무 귀여운 거지.
올해는 이 halter neck 민소매가 좀 필요한 것 같아. 핏감이 그냥 탁 바디라인을 어느 정도 잡아주잖아. 그리고 이게 저는 너무 길게 내려오면 이게 우글우글거리더라고. 근데 이거 모델이 입은 걸 보면 살짝 세미 크롭이야. 한 배꼽 정도까지 이제 떨어져. 팬츠 로우 하거나 하이 해도 이게 살짝 살이 보여가지고 우리의 바디라인에 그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어요.
우리?
우리. 우리. 어머, 너무 우리에서 <laughs> 너무 앙칼지시다. 이거는 단독으로 탁 입어서 hot girl 느낌으로 입어도 좋지만 살짝 보트넥 느낌의 티셔츠랑 같이 입었을 때도 레이어드 하기가 너무 좋잖아. 근데 가격이 얼마야 지금? 8,000원대.
괜찮다.
뭐 이거 뭐 비싼 거 살 필요 우리가 뭐 있겠어. 또 요즘 눈이 가는 쇼핑몰이 있어요. 바로 세레즈라는 곳인데 hot girl 느낌 좋아하시는 자매님들은 여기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또 two-way로 입을 수가 있더라고. 이렇게 살짝 올리면 halter neck 느낌으로.
<gasps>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그러니까
우글거릴 것 같아.
나 못 믿겠어.
아, 이거는 그러니까 나도 조금 못 믿겠긴 하는데 여기 좀 느낌이 괜찮더라고. 딱 그 캘리포니아 hot girl 느낌.
그러네.
그리고 오솔이라는 데를 내가 또 아주 인상 깊게 봤어. 티셔츠랑 sleeveless랑 세트예요. 그래서 같이 구매하셔도 되고 뭐 sleeveless만 혹은 반소매 티셔츠만 이렇게 사도 되는 거야. 여기도 코디가 아주 감각적이더라고. 내 스타일이었어. 그래서 그냥 반소매 티셔츠만 입어도 되지만 이거 위에 이렇게 레이어드 했을 때 또 감도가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이 전체적인 코디가 나는 예쁘더라고.
뭐.
딱 브이넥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얼굴이 말라 보이고 이 정도.
근데 너무 가슴골이 보이는 거 아니에요?
뭐 가슴골 좀 보이면 안 돼요? 뭐 세희 씨는 뭐 더한 것도 보여주면서 이 뒤가 라운드로 되어 있어. 그래서 돌려서 입으면
그럼 뒤에가 브이넥이야?
뭐 어때? 그냥 내가 입고 싶은 대로 입는 거지. 그래서 컬러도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그 느낌 따라서 고르시면 될 것 같아. 매니크라는 쇼핑몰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쇼핑몰이에요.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자매님들이 많이 물어보셨는데 그 브라운 느낌의 sleeveless, 여기서 제가 비슷한 걸 찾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스카이 블루라든지 좀 쉽게 볼 수 없는 이런 컬러들이 있어서 가지고 왔어.
무슨 소재예요?
그 되게 쫀쫀한 코튼 소재예요. 같이 이렇게 겹쳐 입어도 예쁘고 시어한 느낌의 후들후들거리는 이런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 할 때 저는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여기 코디가 너무 예뻐. 브라운도 예쁘잖아.
예쁘다. 브라운 예쁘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계속 나와? 우리 15개까지가 한도인데?
근데 이것 좀 봐보세요. 또 우리 모두가 레이어드에 빠져 있잖아요. 또 이런 느낌의 sleeveless를 찾기가 좀 쉽지 않지 않니? 살짝 시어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시어한 소재가 이렇게 켜켜이 쌓였을 때 저는 그 감도가 되게 높아진다고 이제 생각이 들거든요.
우와, 시어 소재가.
예쁘지? 그치? 그래서 이렇게 겹쳐 입었을 때 약간 안 답답해 보이지? 셔츠 좋아하잖아요? 그 위에다가 해도 괜찮은 거지.
괜찮다.
그래서 이걸 내가 뺄 수가 없었어.
오케이.
컬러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 하객룩을 이제 많이 자매님들이 요청해 주셨어. 유인어스라는 곳에서 제가 찾아왔어요. 타이 반소매 블라우스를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two-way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소매가 여기까지 떨어져 있어서 좀 그 팔뚝살 부자이신 분들은 이거 싹 커버가 가능하더라고. 아무래도 브이넥이다 보니까 조금 더 말라 보이는 그런 좀 착시 효과는 있는데, 근데 저는 요즘 좀 모크넥을 좋아해요. 특히나 이제 여름에는 모크넥으로 이렇게 목 위에까지 올라오면 그 특유의 우아한 느낌이 있거든요.
덥다.
뭘 더워. 소재가 더운 소재가 아닌데 결혼식장은 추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카이 블루 컬러가 예쁜 것 같아요. 또 모크넥 스타일이고 약간 프린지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그냥 티셔츠처럼 그냥 툭툭 입으시면 돼. 셋업으로 되어 있어. 이 플리츠 반팔이랑 블라우스랑 세트가 되어 있어서 V스타일처럼 할 수도 있고 여기 두를 수도 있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연출은 뭐냐면 허리에다가 한번 둘러주는 거지. 그러면 좀 그 스타일리시한 한 끗을 얘가 또 연출해 줄 수 있잖아. 그래서 하객룩 때 이렇게 입으셔도 되지. 소매도 아까처럼 길진 않지만 이렇게 또 사선으로 떨어져 있어서 이거는 좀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저는 이것도 사고 싶어요, 사실. 아이보리 컬러. 우리 직장인 자매님들 회사 가실 때 덥잖아.
화장시에?
그냥 요것만 툭 입고 슬랙스 그냥 툭 입으면 괜찮잖아.
괜찮다. 언니 좋아할 것 같아, 자매님들이.
그러니까 괜찮잖아. 가디건을 딱 하나만 소개할게. 프리티 영이라는 왜?
이거는 안 되겠다. 43,000원이면 그렇게 또 가성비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워.
그러니까 더 싼 것도 많았는데 내가 왜 반했냐? 난 이 피치 컬러가 너무 예뻐서. 파스텔 컬러가 잘 나오기가 내 생각에는 좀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 인간 복숭아 만들어주는 그런 컬러잖아요. 골지 느낌에다가 이 쇄골 싹 보이고 소매 길어가지고 되게 그 여리여리해 보이는 얇은 그 여름 가디건이거든요.
말이 되긴 하네.
쿨 톤 자매님들 이거 민트 컬러 어떡할 거야? 청량하잖아. 스커트로 넘어갈게요. 스커트는 제가 요즘 좀 maxi한 기장감의 스커트에 빠졌거든요. 근데 코튼 소재 있잖아. 이런 거에 좀 빠졌어. 뭐 내가 아까부터 계속 말했던 반소매 티셔츠에다가 sleeveless 이렇게 딱 연출해주고 이 허리춤에다가 이런 거 그냥 딱 레이어드 해주고 플립플랍. 어때? 이 코디.
좋다. 연출해도 좋다.
그러니까 이대로 그냥 연출하시라고 내가 갖고 왔어요. 슬랙스 소재가 아니고 조금 더 내추럴한 소재이기 때문에 그 맛이 더 사는 것 같아.
약간 트레이닝 팬츠 그런.
맞아. 되게 내추럴한 느낌이야. 산다면 요 그레이 컬러를 사고 싶어서 계속 째려보고 있어요. 아까는 유연한 스타일의 이 트레이닝복이 생각나는 소재였다면 완전 딱 빳빳한 느낌의 스커트예요. all white 느낌에다.
근데 사실 이렇게 입으면 진짜 더워, 여름에.
그냥 나는 사무실 이렇게 또 출근하기 그럴 때
불편해. 근데 데님은 불편해.
뭐 자꾸 불편하다고만 얘기하는 거야? 근데 뒤에 슬릿이 이렇게 있잖아.
나 언니가 입으면.
그러니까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 기분 잡치네. 이번에는 팬츠.
팬츠?
르버터라는 도매택 브랜드 우리 아시는 자매님들 아실 텐데 이게 되게 모던한 스타일을 잘하고 특히나 팬츠 맛집이야. 이거 내가 다른 브랜드에서 지금 넣어놨는데 지금 아침에 품절 뜨더라고. 똑같은 거 찾았어. <laughs> 나는 이 화이트랑 블랙이랑 두 개 다 사고 싶을 정도로 이 감도가 딱 마음에 들거든요. 빳빳한 코튼 소재이고 그냥 이렇게 화이트 쇼츠에다가 벨트 하나 하고 딱 블랙 뭐 블라우스라든지 셔츠 모나미 룩을 우리가 이렇게 연출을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내가 살고 싶었던 그 킨더 살몬 그 뭔지 알죠? 이것만 그냥 툭 들고 싶어요. 저는 딱 요런 느낌으로. 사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룩이야. 딱 그 질샌더 룩이 아니야. 또 슬랙스 좋아하시는 자매님들 서머 울 소재여서 좀 찰랑찰랑거리는 소재이고요. 이렇게 two tuck으로 되어 있는 게 아주 멋들어졌어. 그리고 컬러도 내가 딱 좋아하는 그런 컬러더라고요. 그리고 와이드하고 롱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하객룩이라든지 먼저 출근하시는 자매님들 아주 잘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마음에 드는 건 이 카키 베이지 컬러 골라봤어요.
카키 베이지를 또 고르네.
근데 뭐 내가 또 나만 생각하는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swimwear.
사실 자매님들께서 댓글로 수영복 하울도 해주세요. wishlist 더 보고 싶어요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따로 세션을 만들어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딜라잇 제이에서 찾은 제품인데 제가 팅커벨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캐릭터 중에서.
아 진짜 킹 받는다.
근데 <laughs>
아니 자매님들 자꾸 요정 요정 해주니까 언제부턴가 자기가 프사로 해놓는 게 너무 킹 받잖아.
아니 그냥 나는 걔가 귀여워 보이는 걸 어떡해. 날 동일시한다는 게 아니야. 그냥 얘 좀 귀엽네 하고 한 거야.
하긴 나도 자스민 공주 해놨으니까. <laughs>
<laughs> 3피스인데요. 일단 top은요.
뒤에로 이렇게 묶는 스타일이야?
tube top으로 되어 있어요. 언니한테 쫄라 매달라고 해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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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쫙쫙. 제가 팽이버섯 골반인데 또 아무래도 스커트로 살짝 그래도 볼륨을 주면 이렇게 시원하게 잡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단 말이죠? 컬러도 되게 올리브 올리브 아보카도 아보카도스러운 느낌이어서 개인적으로 캡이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캡 넣어서 좀 자연스럽게 입으면은 팅커벨 맨키로 예쁠 것 같아.
어머, 세희 씨, 나도 너무 신기하잖아.
어?
왜냐면 저도 올리브 컬러의 이 swimwear를 골라봤거든요.
<gasps> 나 근데 이거 봤었는데. 나는 이거 마음에 들었는데 별로였던 부분이 골반이 좀 안 예뻐 보일 것 같아.
아, 저는 무조건 끈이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안정적으로 좀 서포트를 해줘야 되잖아. 그리고 이 컬러가 예뻐서 그냥 어떻게 저는 연출하고 싶냐면,
<gasps> 근데 같이 그냥 이렇게 입고 바지만 좀 큰 거 입어서.
그니까 내가 이렇게 입고 싶은 거야. 어차피 저는 그 빤스로 돼 있는 비키니를 저는 안 입거든요. 근데 사진 찍었을 때는 이 로우로 내려가지고 그냥 같은 약간 tone on tone 컬러로 이렇게 툭 저는 매치를 하고 싶어요.
그렇지. 이거 따로는 안 보여줘? 팬티를?
팬티도 그러니까 이 언니도 뭐 부담스러우셨나 보지.
제품.
그 언니도 존중해주자.
<laughs>
아, 이렇게 돼 있네. 그냥 팬티예요, 팬티.
다음은 더블유걸즈라는 데서 도트 swimwear를 찾은 거야. 도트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이렇게 총총총총총 있어서 너무 귀여운 거지. 안정적이게 끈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중으로 잠글 수가 있단 말이죠. 이렇게 사이즈 조절하기도 좋은 거지. 사실 난 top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크단 말이야. 밑에는 내가 벌룬 바지를 또 좋아하잖아. 이거를 수영복으로 입는다? 기절인 거지.
그러니까 세희 씨의 체형에 너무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네.
너무 예쁘겠지 이거는? 솔직히 너무 잘 찾았지? 그 다음으로는 인클로젯이라는 곳에서 또 이렇게 3피스를 찾아왔는데요.
나 너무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이거를 찾았다가 swimwear 너무 많이 하는 거 제가 뺐거든요. 그러니까 취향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점점 비슷해지고 있어.
그걸 내가 맞아. 나 글로니에서 수영복 사고 싶었어. 근데 글로니 너무 비싸잖아. bottom이랑 따로따로 사야 되는데 뭐 하나가 막 10만 원이 넘으니까 너무 비싸.
비싸. 우리가 수영복을 1년에 몇 번이나 간다고.
그러니까 사실 한 번 입으러 가는 거야.
이거 똑같은 거, 그치? 한 3번 입으면 많이 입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사실 수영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쇼핑몰에서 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골라온 제품이고요. 가슴을 리본으로 쪼매가지고 할 수 있는 디테일이 있어요.
나는 이거를 담았던 이유가 뭐냐면 후기를 보니까 태교 여행에서 이거를 입으셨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허리가 나는 잘록하지 않다 하시는 자매님들도 이런 거는 또 이게 체형 커버도 가능하고 이제 나는 골반 혹은 힙 라인은 좀 자신 없다 하신 자매님들도 체형 커버가 되는 거지.
그렇지. 왜냐면 커버업이 이미 되어 있으니까. 처음에는 약간 타일라 언니처럼 밑에다 하다가 이제 배고프면은 밥 먹어야 되잖아.
그치. 위로 올려버려.
올려가지고 치킨 먹고.
저는 그래서 컬러 뭐가 예쁜 것 같아?
난 무조건 스카이 블루지. 아니요, 화이트도 괜찮아. 언니는?
나도 이거 두 개 생각했어. 근데 너랑 나랑 취향이 너무 비슷해진다, 세희야.
난 언니가 나 따라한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인클로젯에서 제가 또 가지고 왔는데요. 저랑 또 체형이 비슷한 자매님들, 그리고 저랑 추구미가 비슷한 자매님들, 우리는 hot girl이지만 우아함을 또 빼놓을 수 없어. 컬러 되게 오묘하죠?
갤럭시 같네.
갤럭시라니 세이씨 되게 스페이스라고 해줘.
우주.
<laughs> 이 스커트가 짧으면 그 느낌이 안 나거든요. 비키니만 하나 툭 입고. 어머 어머 어머.
헉, 너무 얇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것만 입는 게 아니고 커버 입은 것까지 다 계산을 하니까 사실 우리는 수영에 그렇게까지 열정은 없잖아. 관심은 없잖아.
물에 안 떠요, 나는.
나는 딱 이 느낌을 연출하고 싶은 거죠. 슬릿 깊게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얇은데 되게 maxi해. 우리 또 체형에서 가장 좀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잠깐만, 어두웠을 때 봤을 때랑 자연광에서 봤을 때랑 컬러가 약간 다르다.
약간 청록색인데?
그러게, 컬러가 좀 다 어두운 데서 봤을 땐 좀 다르네.
리뷰 좀 봐야 될 것 같아.
리뷰 좀 볼게. 그래. 이렇게 또 자연광에서 이거 찍은 거 괜찮잖아. 대박 사진 많이 건지셨대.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요거 해야겠다.
그 다음으로 오네라는 브랜드에서 또 찾아온 비키니인데요. 살짝 보헤미안스러운, 어떻게 보면 약간 밀리터리 그런 camo 느낌도 살짝 나고 요즘 느낌으로 되게 예쁜 느낌으로 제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좀 브이넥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살짝 걸리긴 한데 나는 이것도 그냥 일반 나시 top이랑 레이어링해도 괜찮아.
수영복인데 레이어드를 한다고?
아니면은 약간 커다란 펜던트 목걸이로 가려야겠다.
아, 가슴 고를?
가슴골이 없는 거를.
아. <laughs> 오케이.
<laughs> 그리고 하이 웨이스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좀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슈즈를 또 한번 담아봤는데 hot girl 느낌의 쇼핑몰 세레즈라는 곳에서 담아왔거든요. 쪼리 형태의 부츠 느낌이야. 이거 하나 있으면 되게 여기저기 코디를 잘할 수 있겠더라고.
언니, 이거 내가 이모다에서 산다고 했는데 언니가 못 사게 했잖아.
그거는 굽이 너무 높아가지고 내가 얘기했잖아, 세희야. 근데 이거는 그렇게 굽이 높진 않아. 근데 일단 여름은 너무 지나치게 높아 보이는 그 티가 나는 순간 나는 그 쿨한 맛이 없어진다고 또 생각이 들거든. 많아야 5cm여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다 나의 그 계산이 있어.
5cm면 많이 줬지 사실.
근데 이건 한 2, 3cm 정도더라고. 보호시크에 또 아직 저는 빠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잡아주는 거지.
그러네.
근데 막 소재가 엄청 고급스러워 보이진 않아.
괜찮네.
근데 또 5만 원대인데. 그래서 요렇게.
저는 요즘 샌들이 좀 쪼리 힐 같은 게 갖고 싶어가지고 6cm짜리로 깔끔진 거 한번 찾아봤어요. 카고 팬츠라든지 좀 와이드한 팬츠에 발가락 패디 네일만 쏙 보이는데 굽은 조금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지금 찾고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푹신한 스펀지 바닥으로 발의 부담은 적어요. 유연한 스트랩이 데일리에 신기 좋아요. 이렇게 딱 말을 해주니까 나는
근데 쪼리가 굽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쏠리잖아. 그래서 이 발가락이 진짜 아프긴 아파. 그래서 나는 최소한 3cm 정도의 kitten heel을 이용하긴 하거든. 6cm면 살짝 높은 편이긴 해서 이거는 네가 신어보고 알려줘. 근데 나도 이 스타일을 좋아하긴 해.
다음은 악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머플러 스카프를 한번 담아봤는데 나는 이렇게 민소매를 입다고 해도 약간 좀 심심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간자 느낌의 플리츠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머플러를 한번 골라봤어요.
이건 사실 머리에 써도 되잖아.
머리에 써도 되지. 살짝 그 투명한 느낌의 시어한 소재이다 보니까 답답해 보이지 않은 것 같아서 사실 내가 되게 좋아하는 그 컬러 조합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와봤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벨트를 한번 골라봤는데 이 수인스라는 이 쇼핑몰에서 진짜 종류가 엄청 많아. 보호시크 느낌 나는 이런 벨트인데 지금 뭐 2,000원대, 막 4,000원대 막 이래. 이거를 사실 매일 하는 건 아니잖아.
나 이거 있잖아.
이거 중에서 제가 고른 것은 그래, 이거 네가 나 또 사줬잖아.
나 이것도 있어.
이 에스닉 체인도 괜찮은 것 같고 어머, 난 이 해로 되어 있는 거 요거가 예쁜 것 같아.
샀어, 나 그거 있어.
이게 사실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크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maxi한 세틴 스커트에다가 저는 이렇게 툭 연출하려고 넣어둬 봤어요.
언니 태양 좋아하는구나. 내가 또 별 좋아하잖아.
아니 뭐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이 모양이 예뻐서.
그래, 나도 모양이 예뻐서.
넘어가자.
저는 모래하우스라는 곳에서 드림캐쳐 같은 드림 우드 목걸이를 골라봤는데요. 일단 우드로 제작되어 있어서 너무 빈티지하고 그 여름에 그 이슬 맺힌 상글상글한 그런 아침에 이거를 딱 하고 촉촉하게 걷는다고 생각해봐.
응?
기분이 좋아지잖아.
진짜 아무 말이나 막 하네.
사이즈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독으로 포인트로 하나 딱 나시탑 위에 톡, 반팔 티셔츠 밑에 톡.
너무 큰 거 아니야?
지금 아니? 딱 좋아. 지금 사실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에도 사실 이 모래하우스 목걸이가 있었다면 조금 더 모리걸을 해서 완성했을 텐데 내가 지금 이게 없어가지고 코디를 못하고 있어. 이거는
아니야, 지금 충분히 모리걸 같으세요.
아직 덜 모리걸 같아. 이거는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여름에 스타킹을 코디하는 게 나는 진정한 멋쟁이라고 생각해.
맞아, 맞아.
요즘 또 체크가 떠오르고 있다 보니까 더 에펠이라는 브랜드에서 얇아.
근데 타이즈는 너무 더울 것 같은데. 더워, 더워.
여기에 이제 숏팬츠 입어야지. 그래서 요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사실 뭐 여름 지금뿐만 아니라 가을 넘어가서도 잘 스타일링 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나는 요거 퍼플 브라운 요거. 마지막으로 니어웨어에서 가방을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땡땡이 도트 가방이에요. 근데 일단 올해까지는 조금 여름까지는 그래도 좀 해보고 가격도 2만 원대면은 괜찮잖아.
도트 언제 끝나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데일리로 딱 한 철 입기도 괜찮고 약간 바스락 소재인 것 같기는 해요.
그치, 그치. 뭐 나일론 소재겠지. 약간 이 스트랩 부분이 그 scrunch 같이, 그치?
프릴처럼 어어어.
곱창처럼 되어 있네.
맞아. 그런 느낌도 좋았고 또 너무 크지 않아서 여름에 가볍게 들고 다니기에도 좋을 것 같아.
귀엽네.
블랙 할까 화이트 할까?
화이트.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 갓성비 하울을 보여드렸는데요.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 곧 이제 마흔을 이제 또 바라보고 있잖아요. 우리 나이 또래는 이렇게 투자할 만한 카테고리가 있어. 근데 여름 옷은 갓성비 아이템 사는 게 더 이제 또 남는 것 같고.
맞아. 맞아. 소재도 그렇게 크게 안 타. 얇고 그냥 그런 느낌만 내면 되니까. 겨울 느낌 아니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구독, 바이!
바이!